아이시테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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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시테루. 사랑해, 사랑해줘. 어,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사랑해줘. 이거 아니야? 에반데? <laughs> 에반데? 너무 웃긴데? 나만 웃참이야? 나만 웃겨? 님들 안 웃겨요? 왜 나, 나 왜 이렇게 웃기지? 이거 아니야? 아까 개웃기다고요? 왜요? 이게 웃겨? 아스테르시니우카 좋은 새벽이에요. 아이 씨팔은 뭐야? 왜 갑자기 욕해? 좋다고요? 약간 대사 똑같은